역시 시골은 시골이네. 제비 소리였구나. 어쩐지 새가 여기 한 마리가, 아까 두 마리 앉아 있었어?
어, 두 마리 날라갔던데?
아까 얘기해주지.
아니, 날라가고 나서 두 마리 다 날라갔는데 뭐.
아, 아니 여기는 한 마리 있었거든.
어. 아니, 그 약간 한 마리 날라가고 나서 또 한 마리 날라가더라고.
뭐 계속 새 소리가 나. 그래서 나는 못 들어본 새 소리라 이렇게 봤는데 저기 제비집 있네.
음.
야, 귀하게 몇십 년 만에 제비.
오늘, 그러니까, 제비 진짜 여기 와서 음.
요새는 없어 제비들이. 아침 때까지 해줬네 제비.